자시령의 보안 통신망에 침투하려면 최고의 암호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바로 올란데 해령이죠. 불에 가기도 지금 그는 미라한에게 붙잡혀 있습니다. 현존하는 용병 중 가장 야비하고 정신나간 인물이죠. 미라한, 나는 발레리안 왕자요. 내말 들려? 잘 들리고 말고, 공주님. 맷과 함께 일하고 있다며? 맷좀 바꿔줄래? 용병 주지에무엄하군 안녕, 미라. 맷! 편지도 없고 전화도 없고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거야? 네 도움이 필요해서 왔어. 올란대령을 좀 보내줘. 자시령의 복잡한 암호통신망을 해킹할 사람은 올란밖에 없어. 당연히 도와야지. 제임스 레이너의 승인만 있으면 돼. 대장님은 여기 안 계셔 어... 이런... 그럼 온란 대령을 내줄 순 없겠는걸? 이만 밀어 온란이 있어야 대장님을 구출할 수 있어 온란을 보내줘 자기야, 용병은 평판 빼면 시체야 난내 고객에게만 포로를 내주겠어 다른 사람은 안돼 자기가 아무리 마성의 외모와 우울함을 지니고 있다고 해도 말이야 미안 이곳에 있는 그녀의 작업 시설을 파괴하면... 우리 얘길 듣지 않겠어. 미라의 주 우주정거장을 마비시켜야겠습니다. 아마 쉽진 않을 겁니다. 기지를 먼저 세워야겠어. 근처에 미라의 함대 기지가 있습니다. 그 기지를 제압하면 아군 기지로 쓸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없습니다. 확인, 추진기 가동 어이, 고마들! 저 앞에 소행성 잔해가 너무 뭉쳐있어서 지나갈 수가 없어 저길 통과하려면 단거리 도약을 해야 할 거야 3선 2호 미라의 기지 위치가 지금 확인되었어 자, 작전을 시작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좋았어 그 단거리 도약은 위험에서 벗어나는 데에도 도움이 되지 미라의 전투기들이 근처에서 정찰을 돌고 있어 우리 한포로 상대하기에는 수가 너무 많아 하지만 우리는 전술 타격기를 출격시킬 수있다는 말씀? 그럼 대충 족수가 맞을 거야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식하십시오 확인 항로 설정 고분제었습니다 항선 이동 확인 항로 설정 저한 포탑의 원거리 공격은 위력이 장난이 아니야 다행히도 공격력이라는 우리의 장거리 아바토포가 한수위지 히페리온의 위력을 저 탑에 시험해 보라고! 선 이동. 알겠습니다. 전방을 출시하십시오. 그건 수리로봇이야. 수리로봇을 획득하면 히페리온을 즉시 수리하고 파괴된 전술 타격기를 교체할 수 있지. 전방을 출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피해가 심각합니다. 전체 전 구역에 손상을 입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방권 인원 좋습니다 이 기지를 복구하면 기지에서 자동으로 생산되는 타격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타격기 편대가 생산되는 대로 계속 미라의 부하놈들한테 날려보낼게 그냥 말로 해결할 순없겠어 여기서 그런 방법은 안 통합니다 발레리안 저것 봐 자기 지뢰야 저 녀석들 폭발력이 어마어마해. 그래도 직선으로 날아오니까 피할 수 있을 거야. 아니면 도약을 이용해 피할 수도 있고. 알겠습니다. 확인. 문제 없습니다. 광물 지대입니다. 이걸 채취하면 자원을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저 광물을 가져다 줘. 그럼 내가 히페리오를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해 주지. 근처에서 고밀도 광물이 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이 자기 지뢰받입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문제 없습니다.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훌륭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광물은 다최치한것 같습니다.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말만 하라고. 내가 더 멋지게 만들어 줄 테니 광고를 더 구해오면 더 멋지게 만들어 줄게 좌표 확인 안노 로 설정 추딘기 근처에서 켈모리안의 활동이 감지되었습니다 경비가 꽤 상렬합니다 게다가 저들은 주력함까지 보유하고 있어 그냥 지나치는 것도 방법이야 어쩌면 저들에게 쓸만한 자원이나 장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소리를 다전 알겠습니다 악노 설정 명령 계기 좌표 확인 문제 u n g y o u 시스템이 정지됐어 Jock 볼게 u r heart. w i n d o w 공중 분해 되겠소! 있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출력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함선 이동 확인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좌표 확인 항로 설정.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문제없습니다 좌표 확인 캐리티 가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삼선이 일어난 좌표 좋아 난 환하게 한단 말이지 방로 설정 <laughs> 녀석들한테 젤기장 생성기가 있었어 이걸 가동하면 적 비행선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잠시 동안 움직이지 못하지 어서 그걸 설치합시다, 수석 기술자. 진작에 가동 중이야, 애송이. 내가 일하라는 기똥차게 한다고! 애송이... 어메... 난 자기랑 싸우는 걸 싫더라. 혹시 둘 사이에 내가 모르는 뭔가가 뭐 있어? 괜히 저 여자한테 바람 놓지 마십시오. 잘한다, 어, 이제. 어, 어. 확인. 추딘 리 가동. 자 우주 공항에서 내보내는 전투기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 서둘러 저 공항을 처리해야겠어. 항선 이동. 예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이러다 가 공중 분해되겠어. 항로 설정. 추진기 가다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확인. 좌표 확인. 다음 승비. 전방을 조시하십시오 o s h 이 k e Somebody to shake. Somebody to shake. Somebody to shake. s o m e b o 가 y to shake. s o m 항로 설정 항선 2호 문제없습니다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항선 2호 이곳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문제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확인 좌표 확인 문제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감선 이동, 한번 살짝. 에이, 히페리온이 한층 더 강력해졌어. 감사는 나중에 하라고 주시하십시오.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최진기가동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다음 2호 항로 설정 확인 좌표 확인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h 내 광물을 다 o s 갔어 r c h e r I'm no searcher. I'm no s e 다 r c 정방을 o t 하십시오 I'm not sure. 리 m not s 문제 없습니다. o t sure. I'm not sure. 이 m not sure. 쥐어짜 낼래야지, 안할 것도 없다고. 문제없어. 아 네, 이번만큼은 절대 쉽지 않을 거야. 언제 쉽게 간 적이 있었나? 자긴 항상 거친 걸 좋아했잖아. 지키는 게 같다. 낙로 설정, 낙로 설정, 지인, 낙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목표 확인 목표 확인 알겠습니 아프터님 청을주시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다음. 그냥 행복했네 내가 잘해줄게 약속 바로 그게 무섭다는 거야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었네 네가 자처한 일이야 미라. 난 좋게 해결하고 싶었다고 이 문제없습니다 상로 설정 함선 이동 확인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책임을 주시해주시오 확인 항마 이러다가 공중분해되겠소 준비 보내주면 지금 당장이라도 떠날게. 이 쓰레기 같은 녀석을 왕복산에 태워 보낼게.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왜 당신 애들을 도아 미라 한에게 돌아가고 싶나? 필요한 거 말씀만 하십시오. 자기 덕분에 미라의 약탈단을 다시 꾸리게 생겼잖아. 맨. 그래도 우리 또 봐. 아주 나중에. 저 여자 자치령보다 더커